은혜 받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받은 은혜를 간직하는 것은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은혜 받은 사람은 말씀대로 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보세요. 에베소 교회, 자 보세요. 서머나 교회와 빌라델피아 교회는 칭찬만 받았습니다. 근데 그 외의 교회들은 어떻게 합니까? 칭찬과 책망을 같이 받았습니다. 똑같이 주의 은혜와 사랑을 받았는데 여러분, 그 주의 사랑과 은혜를 망각하면 어떻게 됩니까? 두아디라 교회나 라오디게아 교회나 뭐 에베소 교회나 그런 교회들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망각하면 하나님 앞에 그렇게 책망을 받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소아시아 일곱 교회 있습니까? 흔적만 있는 교회는 두 교회밖에 없고 그 외 교회는 아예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은혜 받은 후에 그 은혜를 망각하지 말고 우리는 범사에 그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해야 합니다. 마귀는, 사단은 은혜를 모르는 사람에게 역사합니다. 은혜를 잊어버린 사람에게 역사합니다. 오늘 보세요. 사단 마귀, 원수 마귀가 출애굽 1세대들에게 얼마나 강력하게 역사했어요. 하나님이 도저히 우리가 과학적으로 도저히 증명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이적과 기적으로 그들을 홍해를 건너게 하고 그 뜨거운 장렬하는 태양빛 아래 물을 얻게 하고 만나를 먹게 하고 메추라기를 먹게 하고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셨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뭐요? 은혜를 그렇게 받았는데 인간은 망각이 됩니다. 은혜를 잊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불평하고 원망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막 그렇게 하게 됩니다. 그래, 우리는 감사해야 됩니다. 사단이는 마귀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게 해서 자꾸 역사.
히스기야도 그리하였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히스기야 왕이 의도적이든 실수이든 간에 하나님 앞에 범죄한 죄값을 받게 될 것이라고 전하였습니다. 자, 오늘 본문 자 보시길 바랍니다. 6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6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6절 7절 말씀 시작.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 집에 있는 모든 소유와 내 열조가 오늘날까지 쌓아둔 것이 모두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남을 것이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또 내게서 날 자손 중에서 몇이 사로잡혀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되리라 하셨나이다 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히스기야 왕이 실수를 했든지 아니면 의도적이든지 하나님 앞에서 범한 죄값을 받게 된다고 이사야가 전하였습니다. 한 사람의 실수로 인한 죄가 남유다와 모든 백성들과 그 후손들에게 임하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 핵심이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기 때문에. 여러분, 미물도 여러분 유튜브에 들어가면 사람이 새끼든지 동물인지 위험에 처했든지 아사지경에 있을 때 구해줘서 살려주면 그 미물도 끝까지, 그래 사자나 호랑이나 맹수들은 여러분 아시죠? 어릴 때 그렇게 자기를 키워준, 인간이 자기를 키워주고 이제 야생 때문에 저 사바나로 보내고 난 뒤에 만났을 때 어떻게 합니까? 잊지 않아요. 그 사나운 맹수도 자기를 키워준 사람 잊지 아니하고 막 달려들어서 안고 막 하는 장면들 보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람은 은혜를 잊어버리면 원수가 됩니다. 이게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래 히스기야가 여러분 아무리 위대한 왕, 아무리 뛰어난 왕, 하나님이 인정하신 왕입니다. 전에도 후에도 네 같은 왕이 나오지 않는다고 해서, 그래 진짜로 전에도 후에도 히스기야 왕 같은 왕이 나오지 아니합니다. 그리고 남유다는 망해요. 근데 그 남유다가 망하는 단초를 제공한 사람이 누구냐? 그 위대하다고 하는 히스기야 왕이 남유다를 멸망시키는 단초를 제공합니다. 그게 뭡니까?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하나님이 이루 말할 수 없는 은혜를 망각하고 잊어버린 결과로 하나님을 드러내야 되는데 자기를 자랑하고 자기를 드러낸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히스기야 뒤 100년 뒤에 남유다는 멸망하고 그 자식 후손들 자손들은 환관으로 끌려가고, 예를 대표적인 사람은 다니엘이 그랬습니다. 다니엘이 왕족이에요. 예언대로 됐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합시다. 주님의 은혜를 기억합시다. 여러분, 제가 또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게 얼마든지 나타날 수 있는 증상입니다. 뭐요? 감사를 잊어버려. 또 교만해. 그리고 주신 구원의 은혜, 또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의식주부터 물질부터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은혜를 주셨는데 그 은혜를 잊어버리면 아무리 위대한 왕이고 아무리 위대한 신앙인이라도 인간이기 때문에, 죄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따라합시다. 주님 앞에서 따라합시다. 주님 앞에서 은혜를 기억합시다.
주님 앞에서 은혜를 기억합시다.
아멘. 구원의 은혜를 기억합시다. 구원의 은혜. 이루 말할 수 없는 은혜, 한량없는 은혜 기억하는 배은망덕한 백성이 주의 백성이 되면 안 되고 늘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이 히스기야를 통해서 교훈을 삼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광고.